봐. 말을 잘하기 위해서는요, 제일 중요한 거는 세 가지다. 첫 번째, 목소리의 크기. 내가 많은 정보를 알고 있고요. 아무리 똑똑하더라도요, 말을 잘 못하면은 전달이 되지 않아요. 자, 여러분들이 학교에 가서 발표를 해야 돼요. 그래서 선생님이 숙제를 내줬어. 주말에 지낸 이야기를 노트에 적어오세요. 앞에 나와서 한 명씩 발표할 겁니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여러분들이 열심히 적었어. 2시간 동안 열심히 적었어. 준비를 너무 많이 했어. 근데 학교에 가자마자 이렇게 말을 합니다. 오늘 저는 주말에 있었던 이야기를 발표하겠습니다. 저는 주말에 레고랜드에 다녀왔습니다. 정말 재밌었습니다. 그러면 어때요? 친구들이 너 뭐라 그러는 거야? 잘 안 들려. 크게 얘기해줘. 이러겠죠. 그래서 목소리를 크게 해야 되고요. 자, 이제 두 번째는요. 발음이라고 했어요. 발음. 발음은 입모양을 크게 크게 해야 돼. 크게 크게 하지 않으면은 뭐라 그랬어요? 선생님 또 들리지가 않는다 그랬어요. 자, 그리고 세 번째는 무엇이다? 자신감이에요. 말을 할 때는 당당하고 자신감 있게 하는 게 제일 중요한데, 당당하게 말을 하지 않으면은요, 사람들이 봤을 때 너무나 소극적이다. 제 말을 믿어도 될까? 이런 생각을 한다는 거죠. 자, 여러분 볼게요. 앞에 있는 거 선생님이 이제 만화식으로 해서 한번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만화. 자, 여기 내 목소리가 마음에 안 들어 라고 이제 나와 있죠. 자, 어떤 친구가 내 목소리는 왜 이럴까? 4학년이 되었는데도 아직까지 목소리가 어린아이 같아. 오랜만에 친척들이 집에 놀러 왔어. 그래서 이 친구한테 이래. 아이고, 큰아빠가 보니까 어릴 적 목소리 그대로네. 옆에 있는 또 다른 친척이 아유 귀여워라. 목소리가 너무 아이 같고 귀엽다. 근데 속으로 내가 원하는 건 그런 칭찬이 아니라고요. 왜? 고민을 해. 나중에 내가 중학생이 되어서도 목소리가 계속 어린아이 같으면 어떡하지? 이렇게 고민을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는 여러분들은 지금 어린이에요. 그쵸? 키가 앞으로 더 커요? 안 커요? 여기에서 멈춰 있을까, 키가?
더 커요.
더 크지. 몸무게가 증가해요? 안 해요?
증가해요.
팔이랑 다리 길어져요? 안 길어져요?
길어져요.
그러면 목소리도 변화가 돼야 돼요. 예를 들어 선생님도 지금 이 목소리지만 어릴 때 어떤 목소리였을까요? 엄마 학교 다녀왔습니다.
아, 재밌겠다 이랬어요. 근데 선생님이 지금 어른이 돼서 여기서 여러분들한테 강의를 하는데, 여러분 오늘 선생님이랑 뭐 할까요? 이러면은요, 웃겨요 안 웃겨요? 웃겨. 그러면 우리가 몸과 마음이 성장하듯이요, 목소리도 조금 달라져야 돼요. 그러면 마음에 들지 않는 목소리를 어떻게 하면은 고칠 수 있을까? 선생님이 그거 알려줄게요. 자, 여러분 손을 이렇게 보세요. V, V 붙여보세요. 이 상태에서요, 성대에다 손을 대보세요. 볼록 튀어나온 데 있어요. 그 상태에서 도 해보세요. 도, 레, 미, 파, 솔까지 했어요. 근데 우리가 어떤 사람들은 성대에다가 손을 댔을 때요, 도에서만 진동이 느껴지는 경우가 있고 어떤 사람은 미에서 진동이 느껴지는 경우가 있어요. 자, 예를 들어요, 우리 성대는요, 전 세계 모든 사람들 포함해서요, 미국인, 중국인, 에콰도르인, 백인, 흑인, 황인 다 포함해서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은 어떻게 되는 줄 알아요? 선생님이 그림 그려볼게. 눈, 코, 입이 있지? 목이 있지? 그럼 여러분들 선생님이 지금 알려준 걸로 V 붙여봐요. V 붙여봐요. 눈을 감아보세요. 볼록 튀어나온 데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쵸? 있죠? 거기가 이제 성대인 거야. 자, 성대인데 봐요. 도, 레, 미, 파, 솔이 있을 때요, 진동만 느껴지는 자리가 내 톤인 거예요. 그래서 어떤 친구는 도에서만 진동이 느껴지고 미에서 진동이 느껴지고 솔에서 느껴지는 거 다 달라요. 그렇게 해서 진동을 찾아가지고 이야기를 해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잘 봐요, 선생님. 도, 선생님 성대 봐요. 손 대서 보자. 도 했을 때 내려가 안 내려가? 도 내려가. 그럼 이거는 선생님 목소리 톤이 아니야. 그럼 잘 봐. 도, 레, 레. 어때? 진동만 느껴져. 그러면 이렇게 말하는 거야. 도, 레, 레, 레. 안녕하세요, 신유아입니다. 이렇게 말을 해야 되지? 도, 안녕하세요, 신유아입니다. 이렇게 말을 하면은 안 돼요. 알겠죠? 자, 그 다음에 또 우리 다른 만화를 살펴보면서